안녕하세요. 엘로이북 온라인 글쓰기 레슨입니다. 제가 또 이렇게 오늘 영상을 하게 된 이유는 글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에 관심을 가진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저는 이제 아이들과 함께 수업을 했어요. 오늘은 NIE 글쓰기 수업을 했는데요. 신문 읽고 글을 쓰는 거예요. 신문 읽고 글쓰기를 한다고 했을 때 처음에 아이들은 많이 당황했어요. 저는 신문에 있는 어려운 단어들도 잘 모르고요. 사실 관심도 별로 없어요. 라고 하는 아이들이 좀 있었죠. 그런데 저는 그렇게 말했어요. 신문에 나오는 내용들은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내용들이야. 우리가 세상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는 알아야 해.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야. 라고 말을 해줬어요. 그렇게 조금 더 친근하게 말을 해주니까 중학교 1학년짜리 아이들, 뭐 초등학교 6학년짜리 아이들도 충분히 이해를 하고 같이 신문을 읽게 되었어요. 신문 읽고 글쓰기를 하면서 좋았던 건 뭐냐면요. 막연하게 독서논술 수업을 듣는 친구들은 선생님이 미리 준비한 교재를 통해서 마치 어떤 정답을 맞추는 듯한 기분으로 글을 쓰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저도 프랜차이즈 독서논술을 한번 경험해 본 적이 있는데요. 보니까 뭐 글 속에 나와 있는 뭐 저학년 같은 경우요. 저학년 같은 경우는 글 속에 나와 있는 주인공의 마음은 어때 보이나요? 라고 하면서 뭐 사지선다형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것도 있었고요. 또 뭐 정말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싶은 것들이 있었어요. 마치 국어 문제 같았는데 독서논술 수업 같지가 않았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글쓴이의 성격을 써보세요라든가 아니면 그 누구 뭐 예를 들어서 영수랑 같이 대화하면서 토라졌던 친구의 이름이 무엇인가요? 라든가 이런 식으로 어떤 책의 내용을 물어보는 듯한 그런 질문들이 좀 있더라고요. 모든 프랜차이즈 논술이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제가 경험했던 그 프랜차이즈 논술은 좀 문제 위주의 그런 논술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그 수업을 이끌어 가시는 선생님의 역량에 따라 효과는 다르겠죠. 근데 저는요, 우리가 독서 논술 수업을 아이들에게 시키는 궁극적인 목적이 사실은 글쓰기를 잘하는 사람으로 만들고 싶기 때문이라는 거라고 생각해요. 독서논술 하는 이유는 물론 아이가 발표력도 좋아지고 그리고 생각하는 힘을 키우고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런 건 사실 다른 과목에서도 충분히 성장시키고 발전시킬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독서논술 수업이라고 한다면 글을 잘 쓰게 만들게 해주는 것에 의미가 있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하는 엘로이북 온라인 글쓰기 레슨회 같은 경우는요. 글 쓰는 시간을 주고요. 또 선생님 제가 낸 글쓰기 주제에 맞게 글을 쓰도록 이끄는데요. 저는 문제를 내지는 않고요. 글쓰기 주제에 맞게 얼마나 잘 쓰는가에 더 중점을 둡니다. 물론 아이들마다 생각이 달라서 아이디어가 엄청나요. 제가 오늘은 사과값이 오르는 것에 대한 글쓰기 주제를 줬었는데요. 사과값이 오르는 데는 다양한 이유가 있다라는 그런 기사를 같이 읽었어요. 그런 신문기사를 같이 읽었기 때문에 아이들은 대략적으로 지금 2024년 5월 사과값이 왜 비싸졌는가에 대한 것을 충분히 이해를 했어요. 그런 가운데 그 사과값이 또다시 오른다면 우리가 미리 대비하거나 아니면 해결 방법이 무엇일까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아이들의 아이디어를 이끌어내는 듯한 글쓰기 주제를 줬거든요. 충분히 신문을 읽으면서 대화를 했고 또 그 관련 배경 지식을 받았기 때문에 아이들은 글 쓰는데 큰 어려움을 느끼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정답이 없죠. 글쓰기에 정답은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떤 아이디어로 글을 쓰든 간에 저는 그거에 뭐 동그라미에 X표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좋은 아이디어다 라고 이제 말을 해준다거나 아, 이런 아이디어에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더 좋을 수 있겠다라고 권유, 도와주는 그런 정도의 입장은 하고 있죠. 그리고 또 물론 틀린 글씨를 잡아준다거나 글의 문맥이 어색하면 좀 첨삭을 해주기도 합니다. 이런 것처럼 내가 생각하는 독서 논술이라는 건 궁극적으로 아이들이 글을 쓰게 만드는 거고, 그리고 글을 잘 쓰게 만들도록 이끌어주는 것에 있다고 생각해요. 글을 쓰게 만들려면요, 자기가 머릿속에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어떤 지식이라든가 어떤 자료라든가 이런 식으로. 그런데 우리가 독서 논술 시간에 자, 이런 거 이런 거 있어요. 같이 한번 써볼까요? 라고 하면 정말 막연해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신문을 읽고 그랬으면 굉장히 아이들이 글을 쓸 때도 부담이 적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검토를 받은 신문 기사죠. 그러니까 문맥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사실적인 내용이라든가 것들이 허구적인 게 아니라 사실적인 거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것들이 신문 기사로 나오기 때문에 되게 직접적이고 현실적인 내용들인데, 그거를 아이들이 직접 생각도 해보고 해결 방법에 대해서도 글을 써본다면 아이들이 좀 더 세상에 관심을 갖는 계기가 되기도 해요. 어, 글을 잘 쓰려면요, 책도 많이 읽어야 하지만 세상에 대한 관심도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관심이 없는데 어떻게 좋은 글이 나오겠어요. 세상에 대한 관심이 있을 때 조금 더 따뜻하고 조금 더 사려 깊은 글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나중에 뭐 어른이 되어서도 글 쓸 일은 굉장히 많죠. 그리고 중학교 때부터도 이제 수업 시간에 글 쓸 일들이 많은데 그랬을 때 아이가 당황하지 않고 글을 써내려갈 수 있게 하는 힘은 사실 평소에 얼마나 세상에 관심을 갖느냐에 있는데요. 신문 읽고 글쓰기를 하면 아무래도 세상에 더 관심을 갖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읽었던 신문기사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뉴스, 뭐 아버지가 뉴스를 볼 때 예전 같으면 그냥 지나쳤다면 이제는 그 뉴스 내용이 뭔지 한 번이라도 더 쳐다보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세상에 관심을 가진 아이들이 그리고 자신의 미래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더 생각하는 계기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신문 읽고 글쓰기는 여러모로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랑 같이 신문 읽고 글쓰기 하는 아이들 대부분이 되게 자신의 의견을 잘 말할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신문 읽고 글쓰기 수업에 신청을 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이 아이들이 글쓰기에 관심이 있고 사회에 관심이 있다는 뜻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조금 더 글쓰기 능력이 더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혹시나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계시다면 나 글 잘 쓰고 싶은데 어떡하지? 라는 마음을 갖고 계신 분이라면 물론 부모님도 계실 테고 아니면은 이제 부모님이 아닌 어른인데 글을 잘 쓰고 싶은 분들이어도 이 신문 읽고 글쓰기를 같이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신문을 같이 읽고 그거에 대한 주제에 맞게 쓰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조금 더 세상에 대한 관심을 갖고 글쓰기를 하게 되는 그런 동기가 될 수 있거든요. 아무튼 여러모로 제가 생각해도 신문 읽고 글쓰기는 글쓰기 실력 성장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엘로이북 온라인 글쓰기 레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